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ビージーエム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유월 사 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레오니드 월드링크 이벤트인 Ordinary Yet Special 유에스가 이십삼 일에 시작됩니다. 캐릭터마다 삼 일씩 진행되며 최종적으로 이벤트는 칠월 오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레오니드 월드링크 가차가 이십삼 일에 시작됩니다. 레오니드 옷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겠죠. 그 외에 가차로는 이십삼 일까지 진행되는 예전 니고 월드링크와 지금 니고 월드링크의 가차와 칠월 칠일까지 진행되는 예전 레오니드 월드링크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공식 사이트에서 의상 공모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에스에프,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제이십구 회 프로세카 넥스트가 개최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축제에서 듣고 싶은 노래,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아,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유월 이십삼 일 프로세카 넥스트 이십칠 회에서 당선된 정원사의 말에 따르면이 수록됩니다. 여러 의미로 굉장한 곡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니고 이벤트인 등불의 추억을 더듬으며가 이십팔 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니고 가차는 삼십 일에 종료됩니다. 마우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장 달려들어야겠네요. 제가 그렇거든요. 그 외에 가차로는 이십사 일에 종료되는 레오니드와 비베스의 프리미엄 선물 뽑기, 이십육 일에 종료되는 두 개의 복각 가차, 삼십 일에 종료되는 극장판 공개 기념 리컬렉션 뽑기가 있습니다. 리컬렉션은 원하는 유닛만 뽑을 수 있게 분류되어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극장판 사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영화관에서 찍은 사진을 트위터나 카페에 태그를 달고 업로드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극장판 매치 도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템플릿 위에 대사에 알맞은 멤버를 연결하여 이미지를 트위터나 카페에 태그를 달고 업로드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애니플러스 카페와의 콜라보가 진행 중입니다. 서울과 부산에 지점이 하나씩 있고 기간 동안 쿠폰 이벤트, 사진 인증 이벤트 등이 진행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세상에나 마상에나 시노노메에나 스파오와의 콜라보가 진행 중입니다. 다양한 의상에 에어팟 케이스까지 팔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적한 시간대를 노려봅시다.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스가 좀 땡기네요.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를 참고해주세요. 프로젝트 세카이 공식 디스코드가 개설되었습니다. 수많은 정보와 빠른 소통, 그것 외에도 즐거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입하시면 손해가 없으실 것 같네요. 그 외에도 가입 이벤트, 가입 인사 이벤트, 출석 도장 이벤트 등이 같이 진행 중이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아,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유월 이십사일에 합성하는 미래, 유월 이십팔일에 리더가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일본 서버는 연속 월드링크가 눈에 띄고 한국 서버는 디스코드, 스파오, 애니플러스 카페 등등 정말 다양하게 이벤트가 이루어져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스파오는 궁금해서라도 한번 가봐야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